안녕하세요. 10년째 탈모약 복용하고 있는 탈모인이자 모발이식 의사 닥터모자이너 신승헌 원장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샴푸법에 대해서 깊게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모발이식하면 안 되는 경우에 대해서 심도 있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발이식은 탈모 치료의 가장 강력한 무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모발이식 탈모가 있다고 해서 반드시 해야 되는 걸까요? 혹시나 내가 모발이식하면 안 되는 케이스는 아닐까요? 만약에 내가 모발이식하면 안 되는 케이스인데 필요 없는 상황에 해버리면 이런저런 손해를 생각했을 때 수천만 원 버리는 짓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모발이식을 하면 안 되는 경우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만 끝까지 보셔도 당신의 소중한 돈과 시간 지킬 수 있습니다. 모발이식을 꼭 해야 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모발이식하면 안 되는 분들도 있습니다. 오늘은 모발이식하면 되는 케이스와 안 되는 케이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첫 번째로 제 경험상 모발이식을 하면 안 되는 케이스에 대해서, 두 번째로 원형 탈모 같은 경우 혹은 여성분들께서 가장 흔하게 겪는 산후 탈모, 폐경 후 탈모에서도 모발이식을 해야 되는지, 항암 치료 그리고 방사선 치료를 받으신 분들에서도 모발이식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원론적으로 모발이식을 하면 안 되는 케이스에 대해서 알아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첫 번째로 제 경험상 모발이식하면 안 되는 케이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밀도를 모발이식으로 구현할 수 없는 수준으로 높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한마디로 기대치가 너무 높은 분들입니다. 모발이식으로 밀도가 높은 분들 기준으로 이식 후 결과 맞추기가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통상적으로 모발이식으로 구현할 수 있는 최대 밀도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1cm 제곱당 100모에서 120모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래 밀도가 높은 정상인은 160에서 200모 정도가 1cm 제곱에 있어요. 모발이식으로 구현할 수 있는 밀도가 20살 때 완전히 밀도가 높을 때보다는 약간 밀도가 떨어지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가발 쓰시던 분들이 이런 기대치가 높은 경우가 많은데요. 가발처럼 모발이 굵고 빽빽하게 보일 수 있다고 기대하실 수 있는데 현실적으로 가발처럼 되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모발이식을 하고 나서 밀도가 본인이 기대했던 것보다 떨어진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저는 그래서 이런 기대치를 가지고 있는 분들에게 수술 전에 반드시 모발이식으로 구현할 수 있는 최대 밀도가 어느 정도인지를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수리나 가마 쪽 밀도가 완벽하길 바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정수리나 가마 쪽은 밀도 높이는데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정수리 쪽은 전두부 쪽보다 혈류 공급량이 적기 때문에 1cm 제곱당 60에서 90모 정도의 밀도가 권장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이것보다 더 밀도를 높였을 때 모두 생착하는 분들도 계셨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도 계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케이스에 따라 다르겠지만 일반적인 경우에 1cm 제곱당 60모에서 90모 정도로 정수리 쪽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정수리도 정수리인데 가마 쪽은 특히나 모발 방향이 이렇게 바뀌는 곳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두피가 노출되는 부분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정수리 쪽만 원하는데 탈모가 진행이 얼마 안 됐고 탈모약을 복용 안 하신 분들은 수술을 먼저 권한다기보다 약을 먼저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 말씀드릴 내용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경우입니다. 다시 돌아오는 탈모에는 산후탈모, 폐경후 탈모, 원형탈모, 항암탈모 등이 있는데요. 탈모 치료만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경우인데 모발 이식을 하면 안 되겠죠? 한번 하나씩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산후 탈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산후 탈모는 출산 후에 호르몬 변화로 생기고 에스트로겐이 갑자기 떨어지면서 생깁니다. 대부분 일시적이고 특별한 치료 없이 6개월에서 12개월 동안 자연적으로 회복이 돼요. 탈모 치료를 병행한다면 더 빠르게 호전도 가능합니다. 먼저 치료를 통해서 개선을 해보고 1년 후에 만약 돌아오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그때 모발이식 계획을 세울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 여성분들께서 흔하게 겪는 탈모 중에서 폐경 후 탈모도 폐경 이후에 에스트로겐 감소로 인해서 탈모가 발생되는 현상입니다. 폐경 후 탈모는 주로 경구 탈모약 혹은 바르는 미녹시딜 같은 걸로 먼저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필요하면 PRP나 메조테라피도 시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폐경 후 탈모와 같은 경우에 치료만으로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나중에 모발이식 하시는 걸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원형 탈모를 가장 많은 분들이 겪으실 텐데요. 원형 탈모는 주로 스트레스에 의해서 발생이 되고 80에서 90%는 1년 이내에 자연 회복하게 됩니다. 일부 원형 탈모에서는 극히 드물지만 다시 돌아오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생긴 지 얼마 안 된 원형 탈모에는 다시 돌아올 거기 때문에 대부분 모발 이식을 권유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항암 탈모 같은 경우에는 다시 돌아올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다시 돌아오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탈모 치료를 우선적으로 진행해보고 만약에 탈모 치료 후에도 돌아오지 않는다면 모발 이식을 고려해 볼 수 있겠어요. 일반적으로 항암 치료 종료 후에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사이에는 눈에 띄는 재성장이 시작되고 1년 이내에는 대부분 회복됩니다. 특정한 항암제나 방사선 치료를 받았다면 영구적으로 모발 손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 경우에는 모발 이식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항암 후에 예외적으로 모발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거나 형태가 변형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고용량 탁센계 항암제를 사용했다거나 아니면 두피에 방사선이 조사된 경우에는 모낭 손상으로 인해서 모발이 자라지 않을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 탈모 치료를 먼저 진행해보고 나중에 모발 이식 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전신성 홍반성 루푸스 혹은 활동성 자가면역 질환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질환 조절이 먼저 선행되어야 되고 주치의분과 상의를 한 다음에 질환이 조절된 후에 모발 이식을 고려할 것을 추천드려요. 오늘은 모발 이식을 하면 안 되는 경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조금 되셨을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탈모에 유익한 정보 듣고 싶은 분들께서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